안녕하세요. 엽기혼달 혼자 놀기의 달인 울산다사랑입니다. 오늘은 정말 엽기적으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한 30년 전에 여기에 인공인대를 박았습니다. 축구하다가 다쳐서 인공인대를 박았는데 이제 50대 후반으로 가니까 연골이 많이 뭉개져 갖고 우지직 우지직 소리도 나고 축구나 족구를 하면은 조금 아픕니다. 네. 참아야 되겠지만 그래도 아직은 피가 끓고 하니까 운동을 해야 되니까 많이 약도 많이 처방을 해봤는데 뒤늦게 그 봉침, 벌침을 뒤늦게 알았는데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 저한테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봉침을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혼달, 혼달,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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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디 갔노? 이렇게 하고 여기 안전장치입니다. 여기 이렇게 가볍게 눌러주고, 그래서 위치가 요쯤에 접히는 부위, 여기 들어가는 부위 요쯤에 맞으면 될 겁니다. 저는 벌을 안 타니까 그렇게 통증은 좀 있지만은 그렇게 벌을 안 타니까 신경을 안 씁니다. 오, 오호, 아따, 제대로 독이 들어가네요. 이렇게 하니까 요즘도 족구를 하고 있지만 한 60대, 70대까지 운동을 하고 싶습니다. 코, 아이고 고맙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유. 이렇게 한 3분 정도 있으면은 독이 다 퍼지니까 지금 침을 빼도 되는데, 예, 빼도 되지만 그냥 조금 더 있다가, 저는 벌을 많이 안 타니까 3분 정도 있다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큰 통에 밤새도록 살려두려고 큰 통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큰 통 만들고 여기 두 개 이어지는 부위 이렇게 맞을 때 너무 크니까 벌을 못 빼니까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하고 시침을 할 때는 이렇게 옮기고, 꿀벌 할 때는 미안하지만 아무튼 너무 고맙죠.
시원하네요. 이렇게 침을 빼고 이렇게. 오늘도 족구를 해야죠. 오늘도 운동을 합니다. 운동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에 인공인대도 넣고 전방십자인대 인공이 들어갔습니다. 여기 이렇게 몸 구석구석 많이 다쳤습니다. 지금도 운동을 좋아하지만은 정말로 벌 덕분에 운동을 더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고마운 벌이네요. 시원합니다. 이제 운동을 좀 자제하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몸은 몰라도 아직까지는 피가 끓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젊다고 생각하니까 포기를 못하겠네요, 운동을. 산악 자전거도 하고 족구도 너무 좋아하고. 아, 좋다. 시원하네. 시원하고 좋습니다. 오늘은 봉침 고마운 꿀벌과 놀아봤습니다. 엽기혼달, 엽기적 혼자 놀기의 달인. <laughs> 엽기혼달. 아, 시원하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